그냥 소머리국밥 먹지 뭐.
갑시다. 그러면 자, 골목에 있는 이 골목 소머리국밥으로 가겠습니다. 기운 좀 차리거라. 이 꼬들꼬들한 이 부추 넣고 마늘 넣고 사사삭
간이 다 돼 있다.
됐어? 오케이. 이 부추를 넣었습니다. 부추. 부추. 요거를 찍어 먹겠습니다. 찍어 먹겠습니다. 김이. 그 다음에 밥도 말아 먹겠습니다. 예, 이건 뭐, 야, 이게 시뻘겋습니다. 시뻘게 아주. 요거랑 이 소머리에다가 얹어서 먹겠습니다. 깍두기가 맛있어서 더 시켰습니다. 여기 고기가 많어. 줄 만큼 줘. 오, 좋았어. 이거 보약입니다. 보약. 담아줘야지. 와. 저희가 골목 소머리 국밥 집에서 나왔습니다. 야, 너 근데 다 못 먹어서 아쉽지 않니?
아, 난 근데 집에서는 아무것도 못 먹었어.
아, 그래?
여기 와서
여기서 그나마 저 국밥라도 먹고 기운을 차리겠다.
국밥 거의 국물 다 먹었잖아.
너 땀 이렇게 흘리면 진짜 내일 확 달라져 진짜. 오늘 밤에는 모르겠고 내가 장담한데 내일 확 달라진다.
내일 이제 죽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야.
<laughs>
자, 오늘은 저희가 에너지가 좀 없을 수도 있어요. 이 또 환자도 있고 날씨도 춥고 뭐 얘기해.
독감 5일째.
5일째 독감도 있고 해서 일단 국밥을 한번 다스려 보려고 나왔고 조만간에 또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
아,
쭈쭈.
띠우.
응?